한 방이요, 두 방이요, 세 방!
아, 아 늦었어. 아, 엄마, 내가 일찍 깨워달라 했잖아요. 지각하면 다 엄마 때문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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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아, 엄마, 왜 또 뜨거운 물 안 나와? 모르겠다. 대충 해야지. 에, 눈곱만 떼고 이렇게 이렇게. 아, 됐어 됐어 됐어. 양치? 양치 해야겠지? 에, 이 치약 매운데. 진짜 조금만. 이 됐어 됐어. 아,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하지 뭐. 가만히. 아, 아, 매워. 너무 매워. <coughs> 에, 안 할래. 아, 끝, 끝, 끝. 끝. 엄마, 짱이 다 씻었어요. 아,
짱이야, 밥 먹고 가야지.
엄마 때문에 늦었잖아요. 저 빨리 가야 돼요.
옷 그렇게 입고 갈 거야? 밖에 추워.
에이, 뛰어가면 더워요. 다녀오겠습니다. 어, 추워. 아, 맞다. 마스크. 아이, 귀찮은데 그냥 가자. 으, 춥긴 춥네. 으, 뛰어가야겠다. 으, 아, 추워. 으, 아, 으, 추워. 으, 다녀왔습니다. 아, 배고프고 춥고. 으, 아, 으, 왜 이렇게 춥지? 어? 어, 과자다. 꼭 손 씻고 먹어라? 아이, 뭐 학교에서 씻었는데 괜찮겠지? 깨끗해, 깨끗해. 그냥 먹어야지. 음, 아. 음. 응? 이건 뭐지? 학원 갈 때 꼭 외투 입도록? 진짜 잔소리 엄청 해. 으, 근데 왜 아직도 좀 춥지? 음, 응, 티비나 봐야겠다. 응? 어, 댄스 학원 갈 시간이다. 에이. 응? 아, 추울 것 같은데 입고 갈까? 에이, 뭐 춤추면 더우니까. 에이, 그냥 갈래.
아, 왜 이렇게 기침이 나지? 아, 몸도 좀 추운 것 같고 머리도 아프고. 여보세요? 어, 이번 주 댄스 대회? 아니, 당연히 나가야지. 어? <clears throat> 뭐? 감기 걸린 거 아니냐고? 아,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아, 추워. 으, 아, 아, 추워. 으, 으, 아, 배는 좀 고프긴 한데. 아, 밥맛도 없고. 아, 씻긴 해야 되는데. 아, 왜 이렇게 춥지? 오늘따라 좀 피곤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땀 흘렸는데 씻긴 해야겠지. 양치도 해야 되는데. 아, 몰라. 패스, 패스. 아, 나 잘래. 으, 추워.
얘는 언제 들어왔대? 또 씻지도 않고서는. 짱이야! 너 얼굴이 왜 이래?
추워요.
감기 걸린 거 아니야?
음,
안 되겠다, 병원 가자.
병원이요? 아, 선생님. 아,
어, 왜?
그, 제가요, 막 머리도 아프고, <coughs> 막 이렇게 기침도 나고, 콧물도 나고, 너무 아파요. 음,
그래? 그럼 한번 보자. 체온 잴게. 팔 좀 줘.
여기요.
음, 열이 좀 있네. 귀 좀 봐볼까? 음, 코, 콧물도 있네. 감기네. 어쩌다 이렇게 감기에 걸렸어?
음,
혹시 잘 안 먹었어?
옷을 따뜻하게 안 입었거나? 아, 잘 안 씻었거나? 손이나 양치나?
꼭 그런 건 아니고.
에휴, 밥도 안 먹었지, 옷도 맨날 제대로 안 입지, 잘 씻지도 않지. 그것만 있나요? 밤에는 이불을 또 어찌나 걷어차고 자는지. 감기 안 걸리는 게 신기한 거죠.
아, 엄마 왜 그래?
여기 병원에 왕주사 있다면서요? 그거 한 방 놔주세요. 아니, 두 방, 세 방 놔주세요.
그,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약만 먹을래요. 아, 주사 싫어요.
그러면 약도 먹고 주사도 맞자.
아, 아, 아니, 안 돼.
한 방이야, 두 방이야, 세 방! 꾸르잼 친구들, 꾸르잼 친구들은 잘 씻고 잘 먹고 옷을 따뜻하게 입고 다녀. 알았지? 감기 걸리면 아픈데 왕주사는 더 아프다.
건강한 공부 소비 소비 아소비 즐거운 공부 소비 소비 아소비 행복한 공부 소비 소비 아소비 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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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소비.